야구를 정말 좋아하는 저는 언제나 스토리와 감동 그리고 극적인 상황을 좋아하는데요. 어제 문동주 선수의 투구는 정말 그야말로 드라마 같고 영화 같았어요. 팀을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그야말로 혼자 영화처럼 팀을 구해냈거든요. 이런 문동주 선수가 앞으로 우리나라의 국가대표 선발 투수가 될 수 있을지, 그리고 그 국가대표 선발 투수에 안우진 선수와 곽빈 선수도 들어가 있거든요. 구위형 선발 투수 이 세 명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이닝 무실점 크레이지 모드, 백오십칠 킬로미터 강속구, 육 삼진으로 세이브 따낸 한화 문동주, 명실상부 플레이오프 필승 카드 일 차전도 이겨냈죠. 자, 이 문동주 선수는 어, 국가대표 출신으로 이미 병역을 면제받았어요. 이천이십이 년 항저우 아시안게임 대만과의 결승전에 선발 등판해서 육 이닝 동안 구십이 구를 던져 삼 피안타 무사사구 칠 탈 삼진을 기록하면서 금메달을 땄거든요. 류현진의 후계자로 불리는 문동주는 대만을 완벽히 봉쇄했어요. 강력한 우승 후보 대만을 잠재운데 문동주가 일 등 공신을 한 건 확실하죠. 그러면서 입단 초기부터 한화 이글스 팬들은 문동주를 제이의 류현진으로 불렀는데, 이제 문동주는 국가대표에서도 좋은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고 실제로 이번에 국가대표 명단에 들어가 있죠. 자, 어쨌든 원태인 선수도 십 이닝 그리고 문동주 선수도 십 이닝을 던졌는데 결승전에서 육 이닝 무실점을 했던 문동주 선수. 자, 이천이십이 년 신인 드래프트에 굉장히 좋은 선수가 많아요. 여기 케이티의 박영현, 키움의 주승우, 그리고 어, 삼성 라이온즈의 이재현 선수도 있고, 그리고 문동주 선수도 있고, 기아의 김도영 선수도 있잖아요. 진짜 최고의 선수들, 그 중에 벌써 팀의 주축으로 뭐 박영현, 김동현, 이재현, 문동주 선수가 자리를 완전히 잡았죠. 한화 이글스로 봐도 정말 소중한 선수인데 이천이십이 년에 문동주 선수, 그리고 지금 허인서 선수도 크고 있는데 이 권강민 선수 지금 엔트리에 들어있는 이 세 선수를 봐도 문동주 선수의 역할이 진짜 중요하죠. 사실은 이천이십이 년에 뽑힌 투수 중에 문동주 선수만큼의 활약을 하는 선수는 아직은 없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후로요. 자, 이게 기억나시죠? 일 차전에 무려 백육십이 킬로미터를 던졌죠. 전광판에 케이비오 최고의 신기록 백육십일 점 육 킬로미터를 찍었고요.
그러니까 이 그냥 바닥에 떨어졌어요. 처음부터 볼이었거든요. 이 백삼십칠, 백삼십칠 킬로미터의 커브가 처음부터 그냥 아예 볼이었는데 백육십이 킬로미터를 던지다 보니 거기에 타이밍을 맞출 수밖에 없었고 이런, 어, 제구 안 된 변화구에도 헛스윙을 할 수밖에 없는 게 문동주 선수의 장점이죠. 그리고 우리나라도 드디어 백 마일 이상 던지는 투수가 나왔다는 건데요. 물론 거기엔 문동주 선수만 있는 건 아니죠. 문동주 선수가 말 그대로 한화이글스를 지금 일 차전 폰세가 무너졌는데 문동주 선수가 막아서 이겼고, 삼 차전 류현진 선수가 무너졌는데 문동주 선수가 사 이닝 던져서 이겼고, 그야말로 가을 야구를 지금 하드캐리하고 있거든요. 자, 이 문동주 선수가 이제 겨우 이천삼 년생, 그리고 더 눈여겨볼 건 십이월 이십삼일이에요. 그러니까 만으로 치면은 굉장히 나이가 어리다는 거예요. 삼월생이냐 십이월생이냐에 따라 다르잖아요. 그리고 좀 많이 놀라운데 백팔십팔에 구십칠 킬로그램가 진짜 맞는지는 좀 놀랐습니다. 생각보다 어, 구십칠 킬로그램 몸무게는 많이 나가요. 그러면서 문동주 선수가 되게 아직까지는 이닝을 많이 던지지 못하고 있어요. 어, 제가 볼 때는 하늘이 준 재능을 아직은 몸이 견디지 못하는 느낌. 오타니 선수만큼 살을 찌워야 된다. 자, 문동주 선수의 발전은 근육과 살을 지금 작년에, 그러니까 이게 대부분의 선수들이 그랬듯이 뭐 이십이 년도에 그냥 데뷔했으니까 별거 안 한 거고, 이십삼 년도가 프로 일 년 차라고 보면은 굉장히 성적이 좋아요. 방어율이 삼 점 칠이, 백십팔 이닝을 던졌는데 이 년차 징크스라고 하죠. 이게 이제 직구만으로는 안 되는 거죠. 그러면서 방어율도 오 점 일칠이고 지금, 어, 더블유에이치아이피도 일 점 육칠로 굉장히 올랐어요. 그리고 재밌는 건 구 이닝당 삼진율이 일곱 개, 칠 점 이 개, 칠 점 팔 개밖에 안 됐어요. 근데 올해 갑자기 십 점 영 개로 비약적으로 상승했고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일 점 일팔로 이제는 리그 최고 수준까지 올라갔, 올라갔거든요. 볼넷도 구 이닝당 이 점 삼 개밖에 안 돼요. 그 중심에는 포크볼이 완성이 됐다는 거죠. 자, 그런데 문동주 선수와 비슷한 선수는 바로 곽빈 선수가 있어요. 백팔십칠에 구십오 킬로그램, 지금 문동주 선수가 백팔십팔에 구십칠 킬로그램이니까 피지컬도 상당히 비슷하죠. 그런데 두 선수는 네 살이라는 나이 차이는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 오월 이십팔일생이고 이 곽빈 선수는 십팔 년도 두산 일 차에 와서 십팔 년도에는 뭐 이제 몇 경기 안 뛴 거니까 그냥 한 거고, 이십일 년도부터 이제 일 군 투수가 됐고 이십이 년도부터 본 궤도에 올라서 어마어마한 성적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백사십칠 이닝 삼 점 칠팔, 백이십칠 이닝 이 점 구, 백육십칠 이닝 사 점 이사, 백구 이닝 사 점 이로 그야말로 광속구 투수가 우리나라에 나타났다, 이런 느낌이죠. 그런데 여기에 누가 있냐?
안우진 선수도 함께 있다는 거죠. 천구백구십구 년생 백구십일 호 키는 제일 커요. 구십 킬로그램이니까 몸무게는 제일 조금 나가거든요. 지금 뭐 이제 이십삼 년 이후로 안 돼서 여기 뭐 사진도 없는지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안우진 선수가 그럼 과연 현재 몸무게와 피지컬은 어떤지, 사실 부상이 있어서 좀 걱정도 되는데, 과연 우리나라를 위해서 이런 선수들은 솔직히 크게 자리 잡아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거든요. 자, 일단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야말로 리그를 초토화했죠. 백구십육 이닝 이 점 일일의 자책점. 그야말로 외국인 투수 이상이다라는 거를 진짜 보여주고 우리나라에서 메이저리그를 갈 수 있다면 단연코 안우진이다라는 걸 보여줬거든요. 이십삼 년도에도 백오십 이닝 이 점 삼구의 자책점인데 이제 어쨌든 어, 안우진 선수가 군복무를 마치고 이제 막 돌아오려고 하는데 또 부상이 아무튼 아쉽게 그렇게 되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이제 비교를 한번 여기서는 이제 짧게 하고 지금 더블유에이아이에이치아이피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영 점 구오라는 거는 이건 폰세급이라는 얘기예요. 지금 자책점도 이 점 일일이고 백구십육 이닝이니까 이닝은 후라도였다 이런 얘기인데, 어쨌든 한번 뭐 슬라이더, 고속 슬라이더가 매력적인 선수인데 한번 세 선수를 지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문동주 선수가 굉장히 훌륭한 선수인 것 같은데 더블유에이알로 비교해 보니까 일단 뭐 여러 시즌 말고 올 시즌만 비교할게요. 올 시즌 더블유에이알이 이 점 오삼밖에 안 돼요. 그런데 안우진 선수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칠 점 칠칠, 이십삼 년도에 오 점 구사로 문동주 선수가 너무 초라해 보일 만큼 어마어마한 성적을 거뒀고요. 곽빈 선수가 작년에 사 점 삼구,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인 올해는 이 점 영이래요. 그러니까 곽빈 선수와 문동주 선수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고, 안우진 선수는 요때의 느낌을 가져올 수 있는지가 궁금한 상황인데, 자, 이 선수들의 구종 가치부터 먼저 알아볼게요. 자, 포심의 구종 가치가 문동주 선수가 오 점 팔이고요. 백오십이 점 삼 킬로미터가 구속이에요. 그런데 안우진 선수는 포심의 구종 가치가 무려 삼십이 점 육, 삼십 점 사, 그리고 백오십삼 점 오와 백오십삼. 그러니까 문동주 선수보다 구속도 빠른데 직구의 힘도 굉장히 좋았다는 거죠. 그리고 이 곽빈 선수가 삼 점 칠 올 시즌, 작년은 안 볼게요. 이 선수들은 저, 현재 뛰고 있으니까. 포심은 백오십일 점 사로 지금 보시면 곽빈 선수와 문동주 선수도 직구가 어마어마하게 빠른데 뭔가 묵직한 느낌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우진 선수가 리그를 씹어먹었던 건 구속뿐만 아니라 알피엠이라든지 직구의 구종 가치가 굉장히 높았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구종을 볼게요.
자, 아니다. 슬라이더가 비슷하니까 슬라이더를 먼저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강력한 직구를 던지는 투수들은 기본적으로 고속 슬라이더가 장착이 돼 있어요. 자, 그런데 문동주 선수의 슬라이더 구종 가치가 십인데 구종별 구속, 슬라이더 구속이 백삼십칠 점 삼이고요. 안우진 선수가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삼십 점 사, 이게 말이 되는 건가? 그 다음에 이십삼 년도에는 십삼 점 이예요. 근데 이 선수는 왜냐하면 슬라이더가 백사십이 점 사예요. 그야말로 고속 슬라이더죠. 그리고 곽빈 선수는 올 시즌 구종 가치가 칠 점 팔, 백삼십칠 점 칠이니까 지금 안우진 선수의 슬라이더가 확실히 두 선수에 비해서 월등한 구속과 구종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구종을 보면은 문동주 선수는 포크볼이에요. 십팔 점 이로 굉장히 준수하죠. 자, 그런데 안우진 선수를 보면은 세 번째 구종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커브가 팔 점 영이었는데 이십삼 년도는 일 점 칠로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 이 문동주 선수는 요 포크볼이 있다는 게 되게 특별하고 현재 메이저리그도 스플리터 열풍이 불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포크볼은 정말로 좋은 구종이죠. 왜냐하면 타자가 헛스윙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직구가 빠르면. 포크볼의 구속도 백사십 근처로 가면은 이건 칠 수가 없는 공이 돼버리거든요. 자, 그런데 곽빈 선수는 그 포크볼과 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아래로 떨어진다는 면에서 비슷한 체인지업을 가지고 있고 이 체인지업의 구종 가치가 십일 점 사니까 아무래도 문동주 선수의 포크볼보다는 약간 아쉽죠. 왜냐하면 체인지업이라는 거는 완벽하게 타이밍을 어 뺏지 않는 한 헛스윙, 그러니까 백 퍼센트 헛스윙을 당한다는 보장은 없는 공이거든요. 체인지업의 구속이 백삼십일 킬로미터로 보여지고 문동주 선수의 포크볼은 백삼십칠 점 칠, 그리고 안우진 선수는 이제 커브, 커브 세 선수를 비교할 텐데요. 이 커브가 문동주 선수 커브가 안 좋아. 아직 쿠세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커브가 마이너스 영 점 칠, 구속은 백이십오로 좋아요. 왜냐하면은 직구와 차이가 많이 날수록 좋으니까. 자, 그리고 안우진 선수가 일 점 칠, 그 다음에 요 백이십구 점 이 킬로그램. 근데 이제 직구가 워낙 강력하다 보니까 커브가 더 효과를 발휘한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곽빈 선수 커브가 육 점 삼. 그래서 보면은 이 백이십일 점 사니까 사실 곽빈 선수의 커브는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왜냐하면 구속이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을 보면 커브 구속이 백십구 점 이일 때 구종 가치가 이십오 점 사였어요. 그러니까 커브는 느리면 느릴수록 좋다. 자, 어쨌든 안우진 선수와 곽빈은 포심, 커브, 슬라이더, 체인지업 이렇게 네 개의 구종을 사용하고 있고요. 문동주 선수는 포심, 커브, 슬라이더, 체인지업은 던지지 않고 포크볼을 던집니다. 여기 구속은 표시, 표현돼 있지만요.
자, 그래서 구종별 구사율을 따로따로 알아보면은요. 일단 어, 문동주 선수는 직구가 사십칠 점 칠, 커브가 십사 퍼센트, 슬라이더가 십칠 점 팔, 포크볼이 십구 점 오예요. 그러니까 아주 이상적인 네 개의 구종을 골고루 쓰고 있고요. 피안타율을 보면은 포심이 이 할 구 푼, 커브가 삼 할 일 푼, 쿠세가 있다고 그랬죠. 슬라이더가 이 할, 포크볼이 일 할 오 푼이에요. 당연히 직구보다는 슬라이더, 포크볼이 원래 어, 빠른 직구를 가질수록 피안타율이 낮아요. 왜냐? 타자들은 이 빠른 직구의 타이밍을 맞출 수밖에 없어요. 이게 백오십이 아니라 백오십오, 백오십육이 되면은 거기에 주-, 그 속도를 맞추기도 힘들어요, 선수들이. 그래서 이거에 맞추다 보니까 그 직구랑 비슷하게 오다가 꺾이는 슬라이더랑 포크볼에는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원래는 이 직구 타이밍에 있다가 하체 밸런스가 좋지 않으면, 중심이 바닥에 딱 고정돼 있지 않으면 이 커브에 당하는데, 이 커브가 쿠세가 있다 보니까 피안타율이 높아요. 그리고 피장타율을 보면은 문동주 선수가 요게 안 좋은 거죠. 포심의 장타율이 높아요. 사 할 육 푼. 그래서 문동주 선수를 약간, 어, 나쁜 말로 표현하면 짝대기 직구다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도 있는데, 커브 장타율도 오 할 이 푼 사 리로 높은데, 자, 슬라이더 이 할 오 푼, 포크볼 이 할 이 푼 일 리로 슬라이더와 포크는 지금 거의 무적의 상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안우진 선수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포심이 자지, 자신이 넘치다 보니 포심이 오십 점 삼 퍼센트로 문동주 선수보다도 더 많이 던지죠. 자, 그런데 안우진 선수는 슬라이더에 조금 많이 집중해 있어요. 이십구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로 요 이십 퍼센트 자체가 없잖아요, 문동주 선수는. 그러니까 이 안우진 선수가 이렇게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슬라이더를 많이 쓰다 보면은 보통 부상이 올 수가 있어요. 고속 슬라이더를 오게 되면은 이제 아주 천부적인 그 몸을 가지고 있으면 또 고속 슬라이더를 쓰더라도 부상이 안 오는데, 안우진 선수가 요 슬라이더를 많이 쓰면은 부상이 올 수 있다. 체인지업 비율이 상당히 낮은 걸 볼 수 있죠. 십 점 오, 팔 점 칠. 그래서 커브가 십육 점 팔, 십사 점 오인데 어쨌든 슬라이더 비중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피안타율과 피장타율에서는 이, 이 전성기의 안우진 선수는 그냥 top of top급이다. 피안타율이 포심도 이 할 이 푼, 뭐 이 할 사 푼, 커브가 일 할 사 푼, 일 할 구 푼, 슬라이더 일 할 칠 푼, 일 할 칠 푼, 체인지업 일 할 칠 푼, 일 할 팔 푼으로 그냥 완전 괴물이다, 괴물. 그러니까 그만큼 어마어마한 직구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고요. 피장타율도 되게 낮아요. 포심 삼 할, 커브 이 할, 이 할 일 푼, 슬라이더 이 할 삼 푼, 이 할 팔 푼, 체인지업 삼 할 이 푼, 이 할 팔 푼. 그러니까 그야말로 리그를 씹어먹었던 이유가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과연 어떤 모습일지 내년이 너무너무 궁금하고요.
자, 그리고 두산의 곽빈 선수는 포심이 사십칠, 커브가 십육, 슬라이더 이십이, 체인지업 십삼으로 그래도 좀 비교적 네 개의 구종을 고르게 던지고 있어서 좋다. 그리고 포심이 이 할 팔 푼 육 리의 피안타율, 커브가 이 할 삼 푼, 슬라이더가 이 할 이 푼 육 리, 그리고 체인지업이 가장 좋아요. 일 할 육 푼 일 리죠. 그런데 요 장타율이 조금 높아요. 곽빈 선수가. 포심이 사 할 이 푼 삼 리, 커브가 삼 할 칠 푼 팔 리, 슬라이더가 삼 할 팔 푼 일 리로 피안타율은 그렇게 높지 않은데 장타율이 조금 높은 게 곽빈 선수의 올 시즌 모습이었다. 내년엔 모르죠. 올 시즌 중간에 돌아왔으니까. 자, 그러면서 구종별 구속과 구종별 피안타율을 보면은 확실히 안우진 선수의 직구가 최고다. 그 다음이 문동주 선수고, 피안타율을 보면은 그러나 문동주 선수가 직구가 이 할 구 푼, 곽빈 선수가 이 할 팔 푼 육 리인 반면에 안우진 선수가 이 할 이 푼, 이 할 사 푼 칠 리로 확실히 안우진 선수의 직구는 넘사벽이다. 그리고 문동주 선수와 곽빈 선수는 직구 구속에 비해 피안타율이 높다. 자, 그 다음에 커브를 보시면은 문동주 선수 너무 심하죠. 삼 할 일 푼. 자, 안우진 선수가 이 할 구 푼, 곽빈 선수가 이 할 삼 리. 자, 그 다음에 슬라이더의 피안타율이 문동주 선수 이 할, 곽빈 선수가 이 할 일 푼 육 리인데 요 안우진 선수가 일 할 칠 푼 칠 리. 구속이 미쳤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그 나머지 구종 체인지업은 안우진 선수 이 할 팔, 일 할 팔 푼 사 리, 곽빈 선수가 일 할 육 푼 일 리인데 문동주 선수의 포크볼의 피안타율이 무려 일 할 오 푼입니다. 그야말로 마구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포크볼이 있기 때문에 문동주 선수는 앞으로 더 강력한 투수가 될 거라고 저는 좀 약간 확신하는 편이에요. 이게 메이저리그도 그렇고 포크볼이라는 것 자체가 저렇게 완벽하게 떨어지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문동주 선수는 그런 포크볼을 꽤 잘 구사하거든요. 이게 정말 어마어마할 거다. 그래서 일단 그런 면이 되게 좋고, 구 이닝당 삼진율을 보면 그러니까 곽빈 선수는 팔 점 팔일인데 문동주 선수가 십 점 영사. 그러니까 전성기 안우진 선수도 십 점 이구, 구 점 팔이었는데 문동주 선수의 삼진율이 높은 건 무조건 포크볼 때문이라는 거죠. 구 이닝당 볼넷이 문동주가 이 점 삼일, 안우진 선수가 이 점 오삼, 이 점 이칠. 그러니까 문동주 선수가 볼넷도 되게 조금 줬다는 거야. 내가 곽빈 선수는 요게 안 좋아. 볼넷률이 사 점 영팔, 삼 점 삼팔이니까 곽빈 선수는 요 볼넷률이 두 선수에 비해 좀 많이 높다. 그 다음에 구 이닝당 홈런율은 문동주 선수가 영 점 오이, 안우진 선수가 영 점 이팔, 영 점 삼으로 최고. 그 다음에 곽빈 선수가 영 점 오구, 영 점 칠사니까 확실히 문동주 선수가 곽빈 선수보다는 전 앞으로도 조금 더 잘 던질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곽빈 선수보다 나이도 어린데 여러 가지 지표가 좋아요. 구 이닝당 삼진율도 아, 백 명 타장 중에 삼진 퍼센트가 문동주, 안우진이 이십칠로 똑같고 곽빈이 이십삼. 곽빈도 나쁜 게 아니지만 이 두 선수가 넘사벽인 거죠.
그런데 피안타율을 보면은 문동주 선수가 이 할 사 푼 삼 리, 곽빈 선수가 이 할 삼 푼 이 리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피안타율은 곽빈 선수가 더 좋아요. 그런데 장타율이 문동주 선수가 삼 할 사 푼 육 리인데 곽빈 선수가 삼 할 육 푼 칠 리예요. 그래서 오피에스를 따져보면은 문동주 선수가 영 점 육삼구인데 곽빈 선수가 영 점 육육칠, 그리고 안우진 선수는 말할 것도 없다. 영 점 오오칠. 그러니까 영 전성기 땐 영 점 오일팔. 그래서 이 안우진 선수가 진짜로 대단한 선수기는 하죠. 진짜로. 구위를 알아보는 스윙 대비 헛스윙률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스윙 대비 헛스윙률이 문동주 선수가 이십육 위예요. 지금 안우진의 이십팔 점 사, 이십칠 점 일보다 좋죠. 그 이유는 무조건 뭐다? 포크볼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 포크볼이 정말로 더 자기 구종이 된다면 올해 일 년차 포크볼이라고 보면 돼요. 작년에는 거의 안 던졌어요. 올해가 저는 진짜 포크볼이에요. 문동주 선수의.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좋아질 건지. 그래서 곽빈 선수도 이십삼 점 구, 이십 점 삼이니까 나쁘진 않지만 이 선수들의 헛스윙률에 비하면 좀 말이 안 되는 거죠. 이 선수들의 헛스윙률이. 스트라이크 존 안의 컨택률은 문동주 선수가 오십육 점 육, 안우진 선수가 오십육 점 오, 오십팔 점 이, 근데 곽빈 선수가 오십사 점 오, 오십육 점 이. 그러니까 비슷해요. 스트라이크 존 안의 컨택은 세 선수 다 구위형 투수니까 비슷해. 그런데 스트라이크 존 바깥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포크볼이 떨어졌다 십칠 점 사밖에 안 되죠. 지금 안우진 선수의 십구 점 육, 십팔 점 영보다 훨씬 낫죠. 그리고 곽빈 선수는 당연히 이십이 점 오까지 훨씬 더 올라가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재밌다. 뭐 도루 저지까지 있는데 이 세 선수는 어, 우리나라를 빛낼 세 선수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메이저리그는 그 일본이 따라가고 있잖아요. 메이저리그를. 일본에도 원래는 직구가 빠른 투수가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최근에는 백육십을 던지는 투수들이 많아지고 있죠. 이건 당연한 거예요. 미국이 최고의 야구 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본이 미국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피지컬을 자꾸 키우고 포크볼과 구속을 연마하고 뭐 약간 이런 거거든요. 스플리터가 미국이 유행이잖아요. 물론 일본이 스플리터 잘하는 것 같지만 사실상 메이저리그가 더 많이 쓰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직구 구속이 이제는 빠른 선수가 유리해요. 거기다가 무슨 시대예요? 에이비에스 시대죠. 국제대회에서 우리나라가 고전을 하고 있는 거는 백오십 킬로미터대의 직구가 빠른 거는 우리나라였던 거지, 타 리그하고 이제 많은 외국 리그하고는 경쟁력이 많이 떨어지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런 구속이 빠른 구위형 투수들이 우리나라의 경쟁력을 높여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선수들이 많이 나올수록 우리 투수들이 더 발전할 거예요. 왜냐? 타자들도 발전하죠. 이런 타자, 투수의 공을 치기 위해 타자의 능력도 향상되고, 이런 투수들을 따라가기 위해서 지금 우리 어린 선수들, 최근에 드래프트에 뽑힌 선수들은 백오십을 넘는 선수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피지컬적인 면, 그리고 여러가지 과학적인 면을 연습해서 백육십을 던지는 투수들이 많기를 바라고, 이 어린 선수들, 특히나 문동주 선수가 멋진 모습을 보여줘서 갑자기 이 생각이 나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하이퍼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나라가 야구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